네, 반갑습니다. 소시호탕 바로 해보겠습니다. 소시호탕 앞에 정리를 쭉 해드렸습니다. 아, 안 보신 분들은 앞에 가서 보시고 오시고요. 그러면 소시호탕을 글자로 외워야 하느냐? 제가 주장하는 바는 여러 가지 증상들을 인체의 전체를 한번 대입해 보라는 겁니다. 대입해 보면 이 증상들이 일관되게 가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소시호탕 같은 경우에는 핵심이 중초에서 습담으로 인해 막혀가지고 어, 수기가 생겨서 자꾸 위로 올라가는 증상들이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는 불면, 신번, 구역 이런 등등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중초가 막히니까 묵묵불욕 음식이라든지 이런 게 나타나죠. 어, 여기 제가 그래서 상, 중, 하초로 구분해 놨습니다. 그림이 이렇게 중초는 자꾸 막히는 형태고, 중초에서 상초로 자꾸 올라가는 형태고, 하초로 잘 못 내려가서 이 하초에서도 위로 올라가는 그림으로 제가 그랬습니다. 밑으로 잘 내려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그 모습입니다. 그래서 상초에는 열, 열도 나고요. 열이 어, 날 수 있고 어지럼증이라든지 그런 것도 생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상부로 상열감도 있을 수 있고, 피부 건조감, 그 다음에 흉통, 흉민, 인후종통, 인후부의 통증도 상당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불면증, 이런, 이런 것들, 상부 쪽의 증상이 뭔가 열이라든지 이런 느낌으로 현재 나타나고 있죠. 중초는 협통, 식욕부진, 위안 비통, 배가 윗배가 아프고, 오심구토, 입술이 건조하고 입이 쓰고 구고, 하초로는 변비, 소변분리도 나타날 수 있는데 소변분리가 직접적인 그러한 거는 아니지만 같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분리불통, 수족냉. 아, 수족냉이라고 표현한 거는 지금 모습이 보면 전부 다 안으로 몰려 들어가는 모습이다. 그죠? 몰려들어서 머리로 올라갑니다. 머리로. 그러니까 사지말단이 빕니다. 혈액이. 혈액이 빔으로 손발이 시리다고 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요 그림으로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주로 보게 되면 상실하허 체형, 좀 윗, 윗부분이 좀 발달해 있는 그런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흑수인, 좀 검고 마른 경향, 실제 조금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고, 어, 이 약이 보면 여러분 하루 용량이 시호를 십육 그램, 반환은 뭐 그렇다 치고 이렇게 먹으려고 하면 사람 기운이 좋아야 됩니다. 버틸 수 있으려면 시원하게 식히잖아요. 시호가 엄청 찬 약은 아니지만 그래도 안 찬 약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먹고 버티려고 하면 사람이 저처럼 호리호리하고, 음, 뭐 야리야리 이런 사람 안 됩니다. 강단이 좀 있고 목소리를 들어도 에너지가 있고, 여기에 흑수라고 했지만 좀 마른 체형들도 많습니다. 이, 어, 반드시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말도 좀 빠르고 대화를 하는데 환자의 느낌을 보면 어이구, 사람이 좀 기운이 좋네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런 사람이 담경상의 염증, 중이염, 후두염, 편도선염, 이하선염, 능, 늑막염, 늑간신경통 또는 허리디스크, 협착증, 슬관절염, 족저근막염. 요 뭐 요 경우는, 어, 직접적으로 한다기보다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이 경향이 좀 그런 게 있, 있다는 거, 너무 약해 보인다거나 그럴 때에는 조금 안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비교 대상 대시호탕, 시호계지 건강탕, 사역산, 반하사심탕, 영계출감탕과 구별해야 됩니다. 이거는 뒤에 나오니까 그때 살펴보고요. 아, 아, 이게 이제 여러 가지 변방들이 좀 있습니다. 변방들 뒤에 좀 더 자세히 소개시켜 드리겠는데, 아, 열 감기 이후에 마른 기침하는 경우에는 인삼 빼고, 인삼 대조 생강 빼고, 오미자 건강, 오미자가 핵심이죠. 오미자. 아, 그 다음에 맑은 콧물, 가래, 기침이 나온다고 하면, 아, 사감마황탕. 그 다음에 누렇고 찐득한 콧물이 나올 때에는 농이 있을 때, 찐득한 콧물이 아니고요, 농이 생길 때에는 배농탕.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치료 사례입니다. 치료 사례는, 어, 반드시 머릿속에 조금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이십오 세 여자분이고요. 백오십구 센티미터에 사십칠 킬로그램. 몸무게가 그렇게 많이 나가는 편은 아니다. 그죠? 키에 비해서 몸무게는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 육 개월 전 스트레스를 받은 후에 아토피, 아, 피부병이네요. 아토피가 악화되었고 전신에 발적, 열감, 이게 열로 나타난다, 그죠? 발진, 발진은 습기다 말씀드렸고, 매우 가렵다. 그런 거는 이제 열, 습, 열 중에 열인지 습인지 봐야 되는데요. 아무튼 습열의 하나의 형태다. 더위 타고 몸에 열이 달아오르고 상열, 수족냉. 자, 보세요. 이런 거 할 때 저는 머릿속에 그립니다. 딱 요 인체 해부도를 딱 그려가지고 겉에 지금 열이 좀 나고 있어. 어, 그 다음에 손발에 몸에 열이 달아오르고 뭐 올라가, 손발이 차져. 어, 이게 좀 몰리는 모습이네. 그 다음에 땀이 없어. 어, 그래. 식욕부진. 그러면 위에는 뭐가 좀 잘 안 되네. 조금만 먹어도 배부름, 뭐가 막혀 있나? 소화불량. 어, 그렇구나. 거기에 건구. 아하, 위에서도 올라가고 있네. 그 다음에 장명. 꾸룩꾸룩 하는데 변비경향. 아, 이게 변비, 이게 장에 이게 순환이 안 되는구나. 대변도 안 시원해. 잔변감. 심계. 어, 위로 지금 뭐 계속 열이 나나 봐. 심장. 흉민. 아, 지금 중초가 막히면서 상초에 자꾸 열이 몰리네. 그런데 복진을 해보니까 흉역고만이 나타나. 배도 아파. 어허, 이거는 뭐 중초의 막힘으로 인해서 상부로 열이 올라가고 아래쪽 하초로는 대변이 시원하게 나타나지, 나, 나가지 않는 전형적인 소시호탕의 환자이겠습니다. 이해가시죠? 네, 전형적인 케이스입니다. 이 중에서 경중이 있을 수 있어요. 아토피가 더 심하게 나타날 수가 있고, 근데 우리가 이제 전체적으로 살펴봐야 되는 게 자꾸 이런 환자가 얘기하지 않는 거를 조금 살펴봐야 전체적인 구조를 우리가 이해해 가지고 실수하지 않는 겁니다. 자, 구 세 남자인데 삼십, 백삼십에 삼십삼 킬로그램, 이, 삼 일에 한 번꼴로 머리가 아프다. 두통. 두통은 상충에 의해서, 표증에 의해서 그냥 나타날 수가 있다. 뭔지 한번 봅시다. 식욕부진, 어, 위가 지금 문제네. 오, 가끔 오심, 어, 위에 수기 습담이 있네. 대변은 하루에 이, 삼 회 본다. 그런데 잔변감, 어, 뭐가 지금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안 시원하다. 소변, 수면은 정상이고 비염으로 인해서 코 막힌다. 뭐, 코 막히면 뭡니까? 여기가 꽉 막히는 겁니다. 꽉 막히는 거. 여기가 막히면서 상부로 뜬다. 아, 그러면 이 사람의, 이, 이 아이의 경우는 중초를 확실하게 소통시켜 주면서 대변 쪽으로 빼야 되겠죠.
사실은 이 글을 가지고는 소시호탕이라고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왜? 아, 시효를 굳이 써야 되는지를 이 여기에서 근거가 좀 부족해요. 소시호탕도 이런 구조지만 소승기탕이라든지 아니면 반화군제로 하는 그런 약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구조상 위로 상부로 뭔가 열이 좀 올라가고 중초가 막혀 있으면서 대변이 굳어가는 이런 형태는 소시호탕의 구조가 맞는데 이 글로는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좀 어렵다. 우리는 다만 이거를 소시호탕을 써서 치료했다고 하니까 우리가 그렇게 판단을 하는 거지, 실제 임상에서는 아, 조금 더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럼 뭐를 확인해야 될까요? 흉협고만. 흉협고만이 확실하게 드러난다면 어, 이 구조에서는 소시호탕을 써야 되겠구나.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구 세 여자분이 수척한데, 구 세 여자, 여자이네요. 깍 마른 아이인데 최근에 크게 놀란 후에 복통이 빈발해졌다. 어, 이게 뭔가 기운이 딱 뭉쳐가지고 그런 건지 아니면 배 쪽에 있는 근육이나 이런 데가 예민해서 그런 건지 한번 봅시다. 오심, 아하, 오심이 뭔가 나타나네요. 식욕부진, 오심. 자, 위장이 이렇게 있으면요. 이렇게 딱 있으면은 위장에서 오심이 나타납니다. 오심, 뭔가 이, 이 중초에서 기운이 위기역상이 됩니다. 그러면서 식욕부진 딱 돼요. 그런데 야뇨, 하초로는 지금 하초의 방광 쪽으로는 뭐가 빠지는 것 같고 뭐 그래요. 그 다음에 여기 정서가 불안정하다. 정서가 뭔가 불안을 안고 있어요. 거기에 명치 부위가 아프고 헛구역질한다. 뭔가를 누르니까 여기가 확실히 안 좋네. 복진을 해보면 심화 저항이 있고 흉협고만까지 심화 쪽에는 있는 거 확인했는데 여기까지 흉협 부위까지 있다면 이거는 중초가 막히면서 여기에 긴장으로 인해 가지고 흉협까지 막힌다. 그럴 때 복통이 나타나는 건 뭐다? 기운이 딱 여기 맺혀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심, 식욕부진, 복통 이게 하나의 하나의 세트다. 그럴 때에는 소시호탕이 저명하면은 에, 흉협고만이 저명하면 소시호탕을 쓸 수 있고, 복통을 구분하는 거, 여기 이제 계지가 작약탕이라든지 소건중탕과 좀 구별하는 거죠. 어, 그렇게 구별해서 하면 어, 흉역고만이 있는 걸 보면 소시호탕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심리적인 문제라든지 이런 걸 보면 또 아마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하나 더 보겠습니다. 사십사 세 여자분인데 자궁적출술 후에 사십 도의 고열, 아, 고열 발생, 고열 발생, 원인도 없고 양약도 효과가 없다. 고열과 두통과 고열, 고열 두통, 식욕부진, 극심한 피로감, 복, 여기 복근이 탄탄하고 흉역고만이 있으면서 심화를 누르면 구역감. 자, 흉역고만이 있으면서 여기가 뭔가 막혀 있으면서 구역감이 이렇게 올라간다. 그리고 진숨, 여기 물소리도 좀 들리고 설건조, 위로는 조금 어, 열이 생기나 봐요. 상부로 열이 올라가는 증상이 많이 나타나죠. 어, 그럴 때에는 이럴 때 흉역고만이 있으면서 이러니까 일단은 소시호탕을 써야 됩니다. 그런데 어, 흉역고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고요. 흉역고만이 없다면은 소시호탕으로 열이 잘 안 떨어집니다. 예. 애들, 애들 열날 때, 어, 고열이 있을 때 소시호탕 한번 써보세요. 삼십구 도, 사십 도 막 올라갈 때 소시호탕 잘 들을 것 같죠? 생각보다 잘 안 듣습니다. 잘 안 들어요. 예. 그래서 발열이라고 하더라도 발열이 에, 약을 쓰다 보면 발열이 그렇게 소시호탕의 주 포인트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주 포인트는 뭐다? 횡격막 중간에 굳어 있는 거, 막혀 있는 거. 이게 바로 소시호탕의 전형적인 증상이겠습니다. 네, 이제 막바지로 다 갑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안녕.